우주 엘리베이터 미래를 연결하는 혁신 기술. 우주 엘리베이터는 지구와 우주를 잇는 거대한 케이블입니다. 일본 JAXA와 국제연구진이 실현을 위해 지금도 연구 중입니다. 이 기술이 완성되면 우주선 발사 비용이 획기적으로 줄고 우주 탐사와 상업활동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미래 우주는 더 가까워진다. 국제연구진에 어느 나라가 포함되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는 일본 JAXA, 미국 NASA 등 여러 연구기관, 러시아, 유럽연합 이외에도 여러 대학과 민간 기업들이 함께 기술 개발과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즉, 국제적으로 일본, 미국, 러시아, 유럽을 중심으로 다양한 연구진이 협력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구와 우주를 잇는 물리적 케이블을 만든다는 게 상상이 잘 안 되시죠? 네, 맞아요. 우주 엘리베이터는 지구와 우주정거장 또는 지구궤도에 떠있는 정지궤도 위성까지 연결하는 아주 긴 케이블을 만드는 개념입니다. 어떻게 가능한가? 이 케이블은 지구에서 우주까지 약 삼만 육천 킬로미터 길이로 매우 가볍고 강한 탄소 나노튜브 같은 신소재를 사용해 제작할 계획이에요. 케이블을 타고 엘리베이터처럼 승강기 클라이머가 오르내리며 우주 화물이나 사람을 운반하는 방식입니다. 장점은 로켓 발사 비용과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고 우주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좋아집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기술적 한계가 많아 연구와 실험이 계속되고 있는 단계예요. 그럼 하늘로 날아다니는 각종 항공기와 충돌할 텐데요. 그 부분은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주 엘리베이터가 현실화되려면 하늘을 나는 항공기들과의 충돌 문제도 꼭 해결해야 하죠. 위치 선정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우주 엘리베이터 케이블은 보통 적도 근처, 사람이 적고 항공기 통행이 적은 해상에 설치할 계획이에요. 실제로 일본 JAXA나 국제연구진도 이 점을 고려해 위치를 신중하게 선정 중입니다. 항공 관제 및 안전구역 설정. 엘리베이터 케이블이 설치되는 구역은 항공기 비행 금지 구역으로 지정해 충돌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케이블의 크기와 형태. 케이블 자체가 매우 가늘어서 시야에 잘 띄도록 특수한 표식을 부착하여 항공기 조종사들이 쉽게 인지할 수 있게 합니다. 기술적 안전장치 및 감시 시스템. 항공기와 엘리베이터 클라이머의 충돌을 방지하기 위한 감지 및 자동 회피 시스템 개발도 병행됩니다. 즉, 충돌 위험은 큰 문제지만 과학자들과 엔지니어들이 여러 방면에서 해결책을 연구하고 있어요. 언제 실현 가능한지 예측할 수 있나요? 우주 엘리베이터의 실현 가능 시점은 아직 명확하게 예측하기 어렵지만 전문가와 연구기관들이 예상하는 범위는 대략 이렇습니다. 전문가 예상 실현 가능 시기는 이천사십 년대 중반에서 후반이에요. 신소재 개발 초강력 탄소 나노튜브 등이 완료되고 대규모 구조물 제작과 우주 환경 적응 기술이 확보될 경우 이때쯤 시험용 또는 상용 우주 엘리베이터가 등장할 수 있다는 전망이 많습니다. 이천오십 년 이후에는 본격적인 우주 화물 운송이나 인류 우주 거주 지원용으로 사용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직 넘어야 할 기술적 난관은 극도로 강하고 가벼운 케이블 소재의 대량 생산입니다. 케이블 안정성 및 우주 환경 방사선, 미세운석 등 내구성 확보, 케이블 설치를 위한 발사 및 조립 기술, 안전 문제와 관련해서 국제적 협력 체계를 구축함으로써 일본 JAXA, 미국 NASA 등 주요 연구기관들이 단계별 실험과 연구를 꾸준히 진행 중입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사십에서 이천오십 년 사이가 현실적인 목표 시점으로 보지만 기술 발전 속도와 자원 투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떤 일에 이용되나요? 우주 엘리베이터가 완성되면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인 활용이 기대되어 주요 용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저렴하고 안전한 우주 화물 운송입니다. 지금은 로켓 발사 비용이 엄청나게 비싸고 위험도 크지만 우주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면 화물이나 장비를 저렴하고 반복적으로 우주로 보낼 수 있어요. 이. 우주 탐사 및 개발이 가속화됩니다. 인간이 우주 정거장, 달, 화성 등으로 이동하는 기반이 되어 장기 우주 거주 및 탐사가 쉬워집니다. 삼. 태양광 발전 및 에너지 전송이 가능해집니다. 우주 태양광 발전소에서 생산한 전기를 지구로 전송하는 기술과 연계가 가능해짐으로써 청정에너지 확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 우주 관광산업 활성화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더 안전하고 저렴한 우주 여행이 가능해져 우주 관광 시장이 커질 수 있습니다. 오. 지구 관측 및 기상 관측 장비 운송에 관한 부분입니다. 기상 위성, 환경 감시 위성 등의 수송이 용이해져 지구 관리에 활용됩니다. 즉, 우주 엘리베이터는 우주 접근성을 혁신적으로 바꿔 미래 우주산업 전반에 큰 변화를 가져올 기술입니다. 우주에서 끊어지거나 구멍이 날 수도 있나요? 맞아요. 우주 엘리베이터 케이블이 끊어지거나 손상되는 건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케이블이 끊어지면 위에 있는 엘리베이터 클라이머와 화물들이 추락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탑승자나 주변 우주시설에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어요. 우주 공간에서 케이블 수리나 교체는 기술적으로 매우 어렵고 위험합니다. 따라서 케이블 손상 위험을 최소화하는 강력한 안전 설계가 필수입니다. 대비책으로 케이블에 충격을 주는 미세운석, 우주 쓰레기 충돌 방지 시스템 개발, 케이블의 여러 겹으로 된 안전망과 비상탈출 시스템 설계, 그리고 만약의 사고에 대비해 승강기의 자율탈출 기능을 연구 중에 있습니다. 현재 이 문제 때문에 연구자들이 케이블 소재 선정부터 여러 안전장치 개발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안전 문제는 우주 엘리베이터 상용화의 큰 도전 중 하나지만 과학자들과 엔지니어들이 해결 방안을 모색 중입니다.